새 아파트로 들어선 곳이 없지만 아마 오 년 내로는 거의 다 새 아파트로 바뀔 예정입니다. 그래서 천지개벽에 가장 어울리는 곳이 지금 노량진이고, 노량진이 최근에 꽤 가격이 많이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도 투자하기 너무너무 좋은 곳이 바로 노량진입니다. 이 노량진은 일, 삼 구역이 가장 입지가 좋고 가격이 가장 비싸게 형성되어 있을 곳입니다. 그리고 그걸 주변으로 오 구역, 팔 구역, 칠 구역, 육 구역, 이 구역, 사 구역이 있고요. 이 주변 구역은 거의 다 끝났어요. 이제 관리처분 인가를 하고 이주를 하고 있거나 철거를 하고 있고, 일 구역과 삼 구역은 좋지만 속도가 가장 느립니다. 그래서 일 구역, 삼 구역은 아직 조금 갈 길이 있다. 하지만 여기에 묻어두고 장기간 보유만 한다면 여기는 십 년 내로 무조건 엄청나게 좋아질 그런 투자처가 됩니다. 혹시 내가 가격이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그 나머지 구역을 투자하시면 되고, 내가 그래도 돈이 꽤 있다, 투자금이 어느 정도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일, 삼 구역을 보시면 되는데, 그럼 어느 정도 가격을 하냐? 지금 노량진 일 구역 같은 경우는 초투가 한 십삼억에서 십오억 사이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정도 현금 있으신 분들은 일 구역을 노리시면 돼요. 뭐 여기 초투가 이 정도 들면은 총 삼십 평대를 받을 수 있는 총 투자 금액은 이십일억 정도 됩니다. 그럼 이 이십일억이 안전마진이 얼마냐? 가장 큰 흑석의 대장 아크로 리버하임과 시세가 어느 정도 연동되어 갈 거라고 예상합니다. 이 흑석 자체가 조, 좋은데 위치는 약간 언덕이에요. 그래서 이 흑석에 그래도 한강변의 평지에 있는 이 아크로 리버하임이 노량진의 대장과는 꽤 비슷한 흐름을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, 지금 이 아크로 리버하임은 뭐 한강뷰를 제외하고 보통 일반적으로 이십칠억 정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그럼 아까 제가 총 투자 금액이 이십일억이라고 했잖아요. 그러면은 안전마진이 한 육억 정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